하나님은 진리이십니다. 네, 우리 옆 사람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laughs> 네. 제 인중에 땀이 나기 시작해가지고 살짝 걱정하고 있었는데, <laughs> 네, 우리 교회에서 가장 추위 열을 안 타시고 이제 추위를 가장 안 타시는 분 두 분이 지금 꽁꽁 싸매고 있어가지고 제가 차마 지금 끄라 마라 얘기를 하지 못했습니다. 제가 <laughs> 그래서 어디 보면들이 안 좋으신가 이 생각까지는 했는데 그 다음까지 이르지 못했어요. 그래도 뭐 어떻게든 뭐 따뜻하고 잘하면 좋죠. 네. <laughs> 2차 세계대전 당시에 그 한 시계방에서 한 가족이 유대인들을 몰래 숨겨주었다고 해요. 코리 텐 붐이라는 예수님을 믿는 여성과 가정이었는데 독일군들이 유대인들을 이렇게 색출해 갈 때 그녀는 유대인들을 숨겨준 거죠. 근데 그때 그 여인이 한 그 행동을 한 이유는 딱 하나였어요. 하나님께서 생명을 귀하게 여기신다. 그래서 나도 그 생명을 지켜야 한다고 생각한 것이에요. 그런데 이 여인이요, 그 이렇게 생명을 지켜주고 다 구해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라 생각해서 하고 있었지만 유대인 군인들이 딱 유대인을 찾는 군인들이 찾아와가지고 딱 총을 내밀면서 야, 여기 니네 사람들 숨겨주지 않았어? 막 이렇게 다 묻고 했을 때 뭐 해야 돼요? 뭐라고 얘기해야 됩니까? 나는 그리스도인이니까 나는 거짓 없이 살아가야 되니까 저기 뒷방에 숨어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숨겨주고 있으니 저를 짓밟고 가십시오. 뭐 이렇게 얘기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우리 거짓 없는 사람들 아니에요. 거짓말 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거기다 모른다고 얘기하겠죠. 당연히요. 숨겨주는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서. 근데 그녀는요, 그 거짓을 얘기한 것을 굉장히 죄책감을 느끼는 거예요. 왜냐하면 율법적으로 그 거짓을 얘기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실 것을 항상 인지하면서 올바르게 거짓말하지 않고 살아왔거든요. 십계명이 있으니까. 그렇게 살아왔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맞나? 내가 이렇게 거짓말을 해도 되는 건가? 라는 고민 가운데 갈등을 했었다고 해요. 그러고는 다 이내 다시 고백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거짓을 말했지만 그때 내 안에는 사랑이 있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분명 그녀의 행동이요, 사실 도덕적으로 보거나 율법적으로 봤을 때 완벽하지 않죠. 야, 거짓말하면서 그렇게 하면 되냐? 아니, 목사가 거짓말하면서 뭐 하나님 복음 전한다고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요. 목사한테 이렇게 날카롭게 딱 대적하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laughs> 근데 이 여인은 괜찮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되게 애매한 거예요. 좀 애매하니까 그 마음들이 갈등이 있고 사람들도 고민하게 되고 누군가에게서 속 시원하게 딱 얘기하기가 어렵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중심을 아마 보셨을 겁니다. 그 사람을 살리려고 했었던 그 마음을 보신 거죠. 저는 이 얘기를 딱 읽으면서 어떤 누가 생각났었냐면 라합이 떠올랐었습니다. 여리고성이 아주 거대한 성벽이죠. 굉장히 큰 성벽이 삼중으로 이렇게 딱 돼 있는 굉장히 큰 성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은 자부심도 굉장히 딱 남달랐어요. 그런데요, 그들에게 어느 희한한 이야기가 들리는 거예요. 광야에 갑자기 어느 이스라엘 애굽에서 나왔던 노예 집단들이 나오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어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뭐합니까? 애굽에서 지금 막 말도 안 되는 10가지 기적을 하고 홍해를 멈춰서 군대들을 다 수장시키고 이러고 와가지고 그게 어디서 살아남아요? 광야에서요. 일단 광야에서 40년 살아남았다는 것만 해도 어떻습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야, 쟤네 뭐냐? 그러니까 그들이 계속 전쟁이고 싸우고 누가도 뭐 지지도 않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살아오는 것을 보면서요, 이 사람들이 지금 그 얘기가 겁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야, 우리가 더 강대하다 생각했던 애들도 다 무너지는데 그들이 지금 우리에게 뭐 하고 있다요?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올 거라는 거예요. 올 준비를 다 해가지고 그 많은 한 200만 명 되는 사람들이 온다고 하니까요. 이들이 걱정이 되게. 근데 이 여리고성은요, 걱정할 게 사실 없는 성이거든요. 그동안 무너진 적이 없는 난공불락의 성이라고 봐도 되는 정말 견고한 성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그런 얘기에 대해서 어떨 땐 처음에는 흥미로 들었을 수도 있는데 나중에 점점 점점 그 얘기들이 자신들의 얘기가 되어가고 우리한테 오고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니까요, 불안하고 두려운 얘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얘기들을 이렇게 같이 사람들이 다 듣고 있는데요. 어떤 여인의 집에 누가 밤에 찾아오는 거예요. 탁탁탁 라합이라는 여인 집에 누가 탁탁탁탁 눈을 두드리면서 어떤 남자들이 들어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이스라엘 사람들입니다. 제발 좀 숨겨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이 성을 우리 손에 넘기셨습니다. 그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성을 지금 이스라엘 백성에게 넘겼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겠어요? 내가 지금 여리고성의 백성이라면 사실은요, 아, 이 사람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우리 끝까지 지켜낼 것이오, 뭐 이렇게 얘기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뭐예요? 라합의 심장이요, 마구마구 요동치는 거예요. 왜냐면 그 전에 들려왔었던 이야기들, 그냥 낭설처럼 들리기도 하고 흘려왔던 그런 이야기들, 계속 사람들이 그쪽 근처만 갔다 오고 거길 지나다니면서 봤던 사람들이 본 그 광경들과 그 역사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사람들, 어떤 사람들 뭐라고 생각한 사람이 있을 거예요. 야, 아이 그 쓸데없는 얘기들, 그거 야 광야에서 있는 노예 애들 그 집단 가지고 뭘 겁내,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거지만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받아들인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야, 하나님이 진짜 계신가 보다. 하나님이 진짜 있나 보다. 그리고 하나님을 이 사람이 믿기 시작하고 있는데 그 집에 누가 찾아온 거예요? 두 정탐꾼, 이스라엘에서 온 정탐꾼들이 오게 된 거예요. 저는 이것이 하나님의 만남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 그 마음 가운데 어떻게 보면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이 땅을 하나님에게 주셨어요. 이러고 들었을 때, 야, 저들이 한다 그러면 진짜 한다라는 걸 아는 거예요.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시고 그렇게 할 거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두근두근 뛰는 거죠. 왜요? 여기다 여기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죽게 생겼잖아요. 거기서 그렇다고 해서 그가 막 귀족의 신분을 한 게 아니라 천한, 기생 라합이라고 우리가 얘기도 하잖아요. 그 신분에 대한 얘기는 조금 있기는 하지만 그만큼 자기가 천대받고 이런 상황에서 지금 어떻게 합니까? 야, 이거 꼼짝없이 죽게 생겼구나. 그러니 지금 고민 가운데 누가 들이닥칩니까? 또 이어서요. 병사들이 막 탁탁탁탁탁 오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정해야죠. 숨겨줘야 돼요? 풀어줘야 돼요? 고자질 해야 됩니까? 보통 지금 어떻게 해요? 그들한테요. 숨겨줘서 잘못해서 숨겨줬다가 걸리면 어떻게 될까요? 죽는 거예요. 지금 적군을, 지금 정탐꾼을 숨겨줘요? 이거 말도 안 되는 일이죠. 그러니 이건 뭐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 이 사람들 숨겨주는 건요, 아주 목숨 걸고 하는 일이에요. 근데 이 여인이 누굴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들의 말을 듣고 그 여인이 어떻게 자기의 생명을 살리기 위한 결단이었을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들을 숨겨줘요. 왜? 그들에게 넘어갔다는 얘기를 들었잖아요. 어떻게 된다 이런 거 몰라요. 이건 하나님께서 그렇게 명령하셨다는 건 아니까 그렇게 되는 거 하는 거죠. 그러니 문을 딱 열어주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 사람들 왔었는데요. 이미 떠났습니다. 저쪽으로 갔어요. 어디로 갔는지 잘 모르겠는데 저쪽으로 갔나? 아까 나갔어요. 아까 뭐 도와달라고 왔는데 아유 제가 그럴 리가 없죠. 도와달라고 어떻게 도와줘요? 그러니까 갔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laughs> 가야죠. 그렇죠? 정말 위험한 거짓말인 거예요. 자기에 정말 걸리면 정말 생명을 앗아가는 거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그렇게 결정한 것이죠. 이 모습을 보고 사실은요, 많은 사람들이 좀 설왕설래 할 때가 좀 있어요. 야, 착한 거짓말이니까 괜찮다. 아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거짓된 방법으로, 부정한 방법으로 이뤄가시는 분이 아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때가 있어요. 십계명에서도 거짓말 하지 말라 그랬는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냐. 이걸 옳게 볼 수는 없다. 그러면 모든 성도들한테 거짓말해도 생명을 살릴 수 있고 복음을 구한다고 하면 해도 된다는 거 아니냐라고 가르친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 얘기가 거짓말을 해도 된다는 얘기는 아닌 거죠. 그렇죠? 이가 이 가운데 어떤 결정을 위해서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지 그것을 먼저 사실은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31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지금 이 여인이 지금 정탐꾼을 받아들인 걸 뭐라고 얘기해요? 믿음이라고 얘기해요. 아니, 웃기잖아요. <laughs> 믿음이라고 얘기한다고요. 하나님을 한 번도 만나보지 않은, 그리고 그녀가 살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그렇게 이기적인 나라를 배신하는 <laughs> 행동을 했던 것 같은 것들을 뭐예요? 지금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살린 여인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정탐꾼들 생명을 살린 사람이라고 보는 거라고요. 하나님 보시는 건 그거예요. 거짓말을 했죠. 분명히요. 거짓말을 했으나 하나님은 우리의 무엇을 보십니까? 중심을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상황이 어떤 것인지, 그게 왜 그렇게 하는지 빡 알고 있는 거죠. 확실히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여인이 어떻게까지 들어갔습니까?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요? 예수님의 족보에 여인이 들어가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데 거기에 5 여인 들어가는데 그 중에 하나가 들어갔잖아요. 그리고 천한 직업을 가졌죠? 이방인이에요. 들어갈 수 있어요? 없어요? 이스라엘 역사에 들어갈 수, 예수님의 그 거룩한 역사에 이방인과 천한 직업을 가진 사람이 들어간다? 말할 수도 없는 일이죠. 그런데 그 역사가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 보시기에 그 여인의 믿음의 결정이 잘했다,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거죠. 분명 라합도 두려웠을 겁니다. 왜냐하면 들려오는 얘기고 자기도 직접 경험한 것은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네 목숨이 걸린 그 상황에서도 지금 하나님을 결정한 거예요. 하나님 믿기로 결정한 거예요. 본능적으로는 야, 숨자, 도망치자 막 발발발발 떨렸을지도 모르는데, 왜냐하면 자기를 항상 지배하는 그 강한 권력자들이 와가지고 많이 얘기해봐요. 군인들 오면 우리도 겁나잖아요. 경찰 오면 뭐예요? 일단 겁나잖아요. 갑자기 오면 왜 그래? 잘못한 거 없는데도 괜히 잘못한 것 같고 그러잖아요. 그런 느낌처럼 그럴 수도 있는데 이 여인은 어떻게 합니까? 본능으로는 뭐예요? 나를 살리는데 써야 되는데 그 여인이 믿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결국에 누굴 살리는데? 남을 살리는데 그걸 사용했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백성, 하나님을 믿은 사람들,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기로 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가치관을 따라가는 결정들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을 따르려고 했고 하나님의 가치와 방식을 따라가려고 하는 그 결정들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아무리 뭐 저기 쳐들어온다 그래도 자기 목에 칼 들어오면요, 그거 하기 쉽지 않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야, 하나님이 진짜 있구나. 이 믿음이 진짜 있으니까 그걸 할 수 있다고요. 믿음 없이는 고백할 수 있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믿음 없이는 우리는요, 죽을 길을 걸어갈 수 없어요.
여러분들 쉬운 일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이게 지금 이렇게 옛날 이야기로 듣고 칼같이 막 이런 얘기 <laughs> 들고 군인 얘기 들으니까 우리랑 전혀 상관없는데, 여러분 갑자기 저희 사모하고 저한테 저 목사 저기 우리나라 끝단 저기 섬에 가서 아무도 없는 섬인데 거기 두세 사람 있는 것 같으니 거기에 좀 가서 사람을 좀 도와주쇼. 거기서 목회 좀 하시오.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럼 하나님한테 뭐라고 해야 돼요? 성혜 성도님 믿음으로 보내줄 거죠. 잘 하나님 보내 가라고 하신 거니까 잘 가십시오. 하나님이 거기 가라고 하셨는데 뭐가 걱정입니까? 목사님께 믿음이 없습니까? <laughs> 이러고 가라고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한두 명 있고 어르신들만 있고 이런 데 가라 그러면 쉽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 저희 뭐 하고 벌어먹고 살아야 됩니까? 지금 여기서 잘 자리 잡고 있는데 왜 가라고 하십니까? 이렇게 막 얘기할지도 몰라요. 아이들은 어떻게 하고 뭘 어떻게 하냐. 우리 가운데요, 믿음으로 결정하고 걸어가라고 얘기하는 일이 사실 우리에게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바라보면요, 다른 결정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바라보지 못하고 우리가 그 믿음이 없으면요, 그거 하기가 어려워요. 내가 살아야지. 내가 살아야지. 나 살자고 내가 하고 싶은 거 해야지. 날 안전하게 지켜주는 거 쫓아가야지. 그러나 믿음을 가지게 되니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으니까 그런 말도 안 되는 결정들을 할 수 있게 되더라는 것이죠. 남을 위해서 자기를 희생하는 가치, 그거는요, 믿음으로 아니면 설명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힘의 논리로 돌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서 얘기하기가 어려운 것이라고요. 그래서 그녀가 거짓을 얘기하고 그의 입술은 부들부들 떨면서 사실은 거짓말을 얘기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을 만한 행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불완전한 속에서도 그의 뭘 본 거예요? 그녀의 믿음을 보시는 분이었다고요. 라합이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거짓을 고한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심지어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기 위해서 한 행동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아신 거예요. 그 중심에 무엇이 있는지 아셨기 때문에 그 중심을 귀하게 여기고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갈 수 있었다고요. 여러분, 그것을 잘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어찌 보면 하나님은요, 율법적으로 완전한 사람보다요, 사람을 살려고 하는 그 마음이 있는 것을 훨씬 더 귀하게 여긴다. 우리는 자꾸 교회 출석했고, 우리 지금의 율법들은 뭡니까? 11조냐, 교회 출석이냐, 전도 몇 명이냐, 너 생명을 살렸냐 안 살렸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렇죠? 우리 살렸어 안 살렸어? 뭐 이런 게 물어보면서 우리 올해 했습니까? 우리 무슨 열매가 있습니까? 추수감사에 생명을 살린 열매 있으면서 이런 거 하잖아요. 그러면 마지막에 뭐 시상해요? 개근상 시상하고 <laughs> 이러면서 여러분들 하잖아요. 우리 그게 율법이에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구원하신지 압니까? 우리가 실수하고 잘못한 판단을 하고 입술로도 범죄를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일하십니까? 안 하십니까? 일하신다고요. 예수님이 제자들 장에서 율법적으로 멀쩡한 인간들이 얼마나 있습니까? 많이 없어요. 많이 없어요. 하나같이 이 세상에서 질타받고 인정받지 못하는 자들, 배우지 못한 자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도 어떻게 보면 차별받는 자들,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갈급함이 있고 하나님 예수의 그 역사에 대해서 믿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들이 정말 예수님의 제자가 돼서 걸어간 거예요. 다 버리고 와라 하는데 뭐예요? 부자 청년 버려요? 못 버려요? 못 버렸다고. 믿음이 있는데도 자기 가진 거 못 버린다고. 그런데 다 버리고 갈 사람들. 아니 목사님 걔네가 가진 게 없어서 그래요. <laughs> 아니에요. 그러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그 믿음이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된 거예요. 그러나 반대로 어떤 사람들이요? 질책하시는 분들 보니까 바리새인들, 많은 것을 가지고 많은 것을 알았고 사람들 앞에 다 뛰어난 지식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긴다고 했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고 율법을 철저하게 지켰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살아가는 자들이었지만 그들의 중심에 하나님 믿음이 없어요. 하나님의 생명을 살려고 하는 마음이 없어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그들을 질책하는 거예요. 그들이 왜 비둘기를 사고 파는지 처음에는 그러지 않았어요. 처음부터 지적한 게 아니에요. 정말 하나님께 드릴 정성스럽게 가지고 온 재물들이 상하니까 하나님께 드릴 수 없으니까 그걸 바꿔주는 어떻게 보면 순제도였다고. 그러나 이것이 누구의 유익을 위해서요? 그들의 유익을 위해서 쓰이고 있으니까 그것을 하나님께서 다 장사인 집으로 만들었다. 목사들이요, 아무리 기도 3시간 4시간씩 앞에서 한다고 하고 말씀을 몇 번씩 읽었다고 하고 이러든 뭐합니까? 나를 위해서 여러분들 막 성도들 헌금해가지고 나를 위해서만 살아간다고 하고 나 부유하고 나만 잘 사는 것을 위해서만 살아간다고 하면 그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바라보시겠냐고요. 겉에선 그럴 수 있어요. 성혜야, 내가 너를 사랑한다. 권사님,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얼마든지요. 그러나 그 중심을 하나님께서 보신 거라고요. 겉으로 불완전하고 미숙하고 미성숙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뭐예요? 그 중심에 하나님을 정말 믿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믿음이 있는 사람들이 누굴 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역사 경험하고 싶어요. 근데 하나님 있는 대로 가질 않아. 하나님 원하신 대로 하지 않아. 그러니까 볼 수 있어요, 없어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하고 제가 항상 얘기했던 거 뭡니까? 어렸을 때 얻어 터지기 전에 해라. 왜냐면 하나님 역사는 못 보고 뭐만 하는 거예요. 얻어 터지기만 해. 왜? 내 뜻대로 자꾸 내 힘들어하니까 그거 아니라니까 계속 얘기 듣고 계속 계속.
제가 아이들한테도 야, 이거 하지 마라, 그거 하지 마라, 이거 하면 막 선물도 주려고 막 준비해놨는데 해요, 안 해요? 안 해. 그럼 뭐 하는 거예요? 계속 잔소리만 해. 계속 잔소리. 그리고 아빠는 항상 잔소리하는 아빠가 될 수밖에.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 여러분에게 잔소리하시는 분이십니까? 아니면 여러분을 항상 인도하시고 이끄시는 선한 하나님이 되십니까? 그 라합 여인, 아무것도 없었고 천하지 천한 그 여인이 하나님을 믿은 것 하나로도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 자녀가 될 수 있다는 그런 예표가 될 수 있는 거라고요. 여러분 통해서 여러분의 인생만 바뀌는 게 아니라 누군가에게 여러분의 인생이 누군가에게는 야, 저렇게 살아도 될 수 있구나, 될 수 있구나라는 걸 보여줄 수 있는 것을 또 통로가 될 수도 있어요. 우리가 무엇으로 살아야 됩니까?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고요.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들을 찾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들을 찾고 계셔요. 겉으로 완벽하지 않아도 그 안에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 형식이라는 건 좀 부족하고 겉으로는 좀 부족해도 하나님께 마음이 향해 있는 사람. 하나님은 지금도 그런 사람들을 찾고 있는 거예요. 교회가 이렇게 많아도요, 정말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구하는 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라고요. 아니요, 목사님, 저희 큰 교회들 보니까 거기 훨씬 잘 되는 것 같은데. 아유, 목사님, 걔네가 하는 게 훨씬 많아요. 우리보다 많이 도와요. 그렇죠. 많은 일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는 건 돌아봐요. 100을 줬는데 10을 써요. 100을 드는데 100을 드려요. 아니, 뭘 기뻐하셨어요? 10을 줬는데 10을 드려요. 100을 줬는데 100을 줬는데 10을 줬는데 10을 드려요. 하나님 무엇을 기뻐하십니까? 우리 성경에 다 알고 있죠? 얘기했죠? 누구예요? 과부의 두 렙돈다. 그 여러분 이제 모든 것을 바치십시오. <laughs> 여러분 이제 잘 얘기됐죠? 이제 <laughs> 그러지 않아요. 그 교회 작고 상황이 불편하고 어렵고 이럼에도 불구하고 그 교회들이 무엇을 위해서 힘쓰는가. 그래서 제가 저희 사모가 예전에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저한테 목사님, 우리 교회가 지금 누구 남을 도울 정도 교회는 아니잖아요? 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어서 저도 조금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그런가? 내가 좀 너무 그렇게 오지랖 부리면서 뭔가 한다고 하는 거 아닌가? 근데 혹시 내 가족들을 더 피해 보게 하고 이럴 거 있지 않은가? 다른 목사님들 다 그래도 사례비 목사 그래도 받아야 습관이 되고 이게 나중에 성도들도 알고 다 이래야 된다고 가리킴이 있어야 된다, 월급 받으세요 뭐 이런 얘기 하는데 나 혼자 뭐 고고한 척 하면서 안 받고, 아니 받을 돈이 없어서 안 받는 거야. <laughs> 알아자고. 아, 내가 돈이 있는데 안 받았겠어. 내가 그 정도로 고고한 사람 아니야. 돈이 없어서 못 받는 거예요. <laughs> 그런데 근데 막 그러면서 걸어가고 있는 거 아닌가 고민해보게 되죠. 근데 아니에요.
우리가 교회라는 이름으로 모였으면 크고 작든 우리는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아무리 작은 거, 우리가 감자 하나를 가지고 있더라도 나눠서 먹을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 되고, 우리가 가진 게 2,000원이면 우리가 중국집 갈 거 한번 줄이고, 아, 이번 주는 주를 위해 다른 이웃을 위해 우리 탕수육 먹지 맙시다. <laughs> 제가 왜냐면 우리 성도들이 왔을 때 잘 먹었으면 좋겠으니까 그런 거 시키잖아. 더. 아, 더 좋은 거 드세요 이렇게 얘기하고 시키는데 그거 좀 덜 먹고 아껴서 줘도 돼요. 하나님 기뻐하실까 안 기뻐하실까요? 기뻐하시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믿어요. 그래서 저랑 걸어가면 우리가 가난하고 뭐 많지 않더라도 저희는 계속 남을 돕고 섬기고 추수감사 온 것도 또 누군가를 돕고 하면서 걸어갈 거예요. 그러면서 저희 안에 물어보는 거예요. 내 안에는 무엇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우리 안에는 무엇을 품고 가는가? 우리 안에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그 가치를 따라서 가는가? 우리의 환경을 보고 내가 나눌 만하면 나누고 할 만하면 하고, 목사님 이만큼 커지면 하고, 뭐 얼마나 커지면 할 겁니까? 한 100명 되면 그때부터 선교 위해서요. <laughs> 재정이 어느 정도 선순환 되면 할까요? 그런 머리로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고 보이지 않고 가능하지 않더라도 그 일을 하는 거예요. 품어야 될 사람들이 있으면, 아니 저 큰 교회들이 하면 좋죠. 근데 우리한테 맡겨졌으면 우리가 하는 거예요. 아, 우리한테 그냥 맡겨졌나 보다. 우리에게 만나게 하시고 우리에게 섬기라고 하나 보다. 내 안에 세상적인 이 생각들, 그런 가치로 따지는 거, 아니면 내 체면과 유익, 뭐 세상에 대한 두려움, 이런 것들 말고 정말 다른 이들, 하나님을 믿음으로 다른 이들에 대한 정말 애다른 마음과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걸어갈 수 있고, 하나님을 믿고 내 상황 가운데서도 다시 한번 믿음의 걸음을 내디디면서 걸어갈 수 있는 거예요. 우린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 철야에 온 것도 사실 여러분, 금요일 철야 이 저녁 시간에 너무나 피곤한 일주일 동안 일한 이 저녁 시간에 이 자리에 모이는 것도 사실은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쉽지 않아요. 사실 저는 장기적으로 수요예배, 금요 철야가 예배가 계속 존속할 수 있을까 고민도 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지금 형태들이 그러거든요. 그런데 이 자리에 사실 목숨 걸고 누굴 바라보고 오는 겁니까? 저의 잘생긴 얼굴 보려고 여러분 오는 거죠. 그래 좀 힐링되니까. 아, 목사님 힘들었는데 우리 목사님 얼굴 좀 보고 힐링 좀 하자. 아, 저 사람 좀 웃기게 생겼잖아. <laughs> 그러면 가면 웃을 수 있어. 이러면서 오는 게 아니라 정말 주님을 바라보고 오는 거예요. 그때 우리의 중심을 보신 하나님이 우리의 중심을 바라보실 거라고요. 그리고 우리의 중심을 바라보시고 너가 그 일을 맡아줄 수 있겠니? 내가 세운 자리에 그 자리에 세우고 이끌어가게 하실 거라고요. 그때 여러분의 생명이 구원받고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역사로 변화되는 것이에요.
그러니 감사절에도 뭐 여러분 찬양제 해야 됩니까? 다른 교회도 막 분장하고 찬양하니까 우리도 그런 거 해야지, 우리도 뭐 하나 해야지, 뭐 이래서 하는 거 아니에요. 감사하라고. 정말 뭐 그냥 꾸미고 안 해도 돼. 과일 뭐가 중요합니까? 그거 없어도 돼요. 여러분이요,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감을 하나 가져왔어요? 그러면 그게 기쁜 거고요. 감사하는 마음으로 찬양 하나 했으면요, 그 감사하고 싶어서 하는 찬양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셔. 하나님, 내 삶에 이런 찬양들이 이런 고백들로 가득 차길 바랍니다라는 마음으로 간절하게 고백해 보십시오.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마음을 가지고 오는 거, 그것을 가지고 뭐든 해도 돼요. 오늘은 내가 뭐 그것으로 의자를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율동을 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율동 뭘 해도 그냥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어떤 것이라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면 그것을 하나님 기뻐하신다고요. 멋들어지게 입고 하나님 뭐 정장 입었는지 머리에 무스를 발랐는지 하나님 무슨 상관이 있어요. 영이신 하나님께서. 그쵸? 하나님 보시는 거. 여러분들이 이번 주 가운데 또 우리 돌아올 주일을 준비하면서 여러분 가운데 무엇이 있는지 잘 돌아보기를 바래요. 그냥 진실된 고백들, 정말 진실한 마음으로 하는 거. 그래서 제가 가끔 우리 성도님들 언제 좀 확 와닿냐면, 우리 교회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기도시켰어. 그러고 막 걱정해. 또 어디서 뭐 미사오고 같은 거 어디 베껴 오겠죠. 어디 인터넷 많이 있으니까. <laughs> 그런데 그런 거, 그러면서 배우는 거죠. 뭐 태어날 때부터 나는 딱 기도, 뭐 주기도 외우고 태어난 사람 누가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서 보고 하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하는데 거기에 퍼벅퍼벅퍼벅 하면서 자기의 마음을 담아서 되게 진실되게 얘기하는 것들 들었을 때 그때 참 귀해요. 찬양을 잘 못해도 찬양하겠다고 나와가지고 찬양한다 그러면 그게 기뻐요. 유능하지 않아도 주를 위해서 또 공동체를 위해서 하시는 것들, 한다고 하는 것들, 그것을 볼 때 참 저도 마음이 감동인데 하나님께서 보실 때 어떻겠어요? 하나님께 귀하게 보시고 기뻐하실 거예요. 저도 제 기준으로 자꾸 판단하고 지적하는 것들 제가 잘못했구나. 사실 옳다고 지적할 필요도 없는데 미련했구나. 그걸 목회를 한참 하고 나서야 깨닫는 거예요. 그냥 뭐든 좋은 건데, 어떤 거든 좋은 건데, 제대로 해야 된다고, 완벽해야 된다고, 어리니까 조금 더 잘해야 된다고, 옷도 입고 뭐도 하고, 아, 이게 맞나 이게 맞나. 예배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가 안 드는가에 대한 고민은 있어야죠. 그러나 사람들에게 보여. 사실 저는 머리도 막 잘 안 했잖아요. 근데 제가 어른들 같이 있으니까 머리를 올리기 시작한 거예요. 저는 담임 목사님한테 예전에 수련목 할 때도 지적을 당했어요. 조 목사 머리 좀 올렸으면 좋겠는데, 근데 싫은데요. <laughs> 그래서 항상 내리고 저는 그게 편하니까 그러고 다녔는데 담임 목사가 되고 제가 책임을 지고 해야 되다 보니까요, 어른들 앉아있는데 머리까지 낮추고 막 제가 너무 카페에서 예배를 하고 막 이러니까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가운을 입고 다 머리를 했어요. 사실 그것도 그렇게 중요하지 않더라고요. 그들을 위해서 신경 쓰고 배려한 거죠. 그게 중요합니까? 머리 이렇게 올리는 게 옷이 중요합니까? 그러지 않아요. 그렇다고 또 안 중요하냐? 그것도 아니에요. 왜요? 이 사람들을 사랑하는 그 사람들이 편하게 예배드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요. 근데 지금 성도들이 바뀌니까 지금은 또 옷을 벗고 편하게 입고 다르게 또 가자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 가운데 무슨 마음을 가지고요? 우리가 이렇게 모든 바꾸는 목이요, 제가 불편하니까 벗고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예배를 더 잘 드리기 위해서 무엇을 하는 게 옳은가에 대한 고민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 고민을 가지고 제가 너무 경직돼 있는 느낌이 들어서 가운을 벗었거든요. 너무 딱딱해 보이니까 아니야, 주님 만나는 거 좋은 자리야, 기쁜 자리야, 더 기도했으면 좋겠어, 편하게 얘기했으면 좋겠어 라는 마음으로 나온 거예요. 여러분들이요, 여러분 가운데도 그 고민이 있어서 그 고민 가지고 여러분 하고자 하는 모든 것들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충분한 거예요. 사무엘상 16장 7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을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하나님 우리의 부족한 실수보다 믿음의 중심을 보신다는 걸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불완전한 행동일지라도 그 안에 정말 진실된 사랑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들어 사용하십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마음대로 내 마음 가는 대로 살라는 거 아닙니다. 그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을 담고 살아가시라는 것입니다. 정말 다른 사람을 위한 것인지 나를 위한 것인지 주님께서 판단하셔요. 그리고 누구가 알고 있어요? 자세히 가끔 자기도 속일 때도 있지만 자신은 대충 알아요. 근데 자신은 잘 고민하고 실험해 보십시오. 그리고 정말 그분의 뜻에 맞고 그분이 원하는 사랑의 방식이 맞다면 그대로 향하십시오. 그러면 그 선택을 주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